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은 카카오 되겠습니다. 야, 카카오가 또 갭하락을 해가지고 신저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무슨 일이냐? 다름 아닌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가 금감원에 출석했죠. 자, 금감원 쪽에서도 지금 포토라인에 세우겠다고 했고 결국은 포토라인에 섰고 출석한 모습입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악재만 나오고 있어요. 자, 전혀 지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최근에도 또 구조조정을 단행했죠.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조금 운영을 잘못해놓고서 모든 책임을 직원들한테 이렇게 떠넘기면서 직원을 자르면서 제일 쉬운 방법으로 적자 해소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국민을 위한 기업이다. 노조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열심히 업무 환경에서 앞장서겠다 말한 적도 있죠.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운영 잘못해놓고 자를 때는 바로 제일 먼저 잘라버린다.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자, 지금 같은 경우 어떤 뉴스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지금부터야말로 어, 차트가 의미가 있다. 차트. 이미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이 고점에 있는 이 카카오가 아니죠? 자, 이때부터 수많은 계열사들이 다 나눠졌어요. 나눠졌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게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남은 게 남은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그러면 개별적으로 카카오 자체만의 이슈만으로 올라가야 어, 큰 의미가 있을 텐데, 이렇게 이천 년도 초반에 어마어마하게 올라졌던 그 고점, 그 전고점 박스권 라인을 드디어 도달했습니다. 삼만 팔천오백 원. 고점 대비해가지고 몇 퍼센트 빠졌습니까? 자, 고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넘게 빠진 모습이죠. 밑에서부터 갖고 안 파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삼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셨을 텐데, 좀 진짜 카카오의 장기성만 보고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마음이 좋지 않으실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주식 같은 경우는 어, 도덕진들의 이런 모럴 해저드가 굉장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그때 적절히 잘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때 제가 카카오 한번 찍어드렸을 때 요 라인 때 말씀 한번 드렸어요. 요 라인 때 고점 찍고 나서 한번 투매 일어난 다음에 다시 한번 재반등, 물량 때 한번 소화해준 거죠. 그러나 두 번째 투매 나올 때 요 라인 때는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바로 반등 일어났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지고 있잖아요. 자, 추세적으로 보신다고 하면 이런 하방 추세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고, 이러한 지지 라인들 지금 잘 받아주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는 어, 조금 괜찮은 라인, 괜찮은 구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봐요. 물론 하락폭을 쭉 잡아야 됩니다. 어디, 어디까지? 요 라인까지. 요 라인까지는 지금 하방 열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구체적으로 가격대 한번 가격대 한번 보자면 삼만 원대, 그리고 이만 오천 원까지도 쭉 빠질 수도 있다. 요 라인까지는 구체적으로 보셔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는 조금 분할로 잡아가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한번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그런 시기 월봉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월봉 차트인데요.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이러한 박스권 라인대를 지금 돌아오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 자체에서도 굉장히 돈을 많이 쓴 구간이다. 물론 위쪽에서 어마어마하게 해먹었고 지금 다른 계열사들에서 많이 해먹었습니다. 보시면 카카오의 연이은 경영 리스크 나와 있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카카오 모빌리티 쪽에서 요금 인상을 바로 하고, 자, 십이월 달에는 또 불리한 계열사 카카오페이 쪽에서 대표 등이 전부 다, 어, 팔아버렸죠, 주식을.
기본적으로 너무나 좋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고 본인들이 투자를 하겠다, 그런 회사의 주식은 팔 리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데 바로 던지고 도망갔다라는 거는 애시당초 계열사 분리 자체가 먹튀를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방증하는 거죠. 이십이 년 칠월 같은 경우는 카카오, 카카오 모빌리티 쪽에서 엠비케이 파트너의 지분 매각 방침에 대해서 또 반발한 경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시월 달에 아마 모든 분들이 아셨을 텐데 카카오톡이 먹통이 됐습니다. 이때 전 국민이 쓰는 삼천만, 사천만 명이 쓰는 메신저가 먹통이 됐다. 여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문제가 많았죠. 그 이후부터 오늘 금감원에 출석한 카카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에스엠 주식 시세 조종 의혹 때문에 지금 또 엄청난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 조금 전에 보여드린 희망퇴직, 조금 전에 보여드린 희망퇴직 구조조정 관련해서 가지고도 문제가 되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악재, 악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벌써 십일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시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칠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십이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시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십일월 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삼천 퍼센트가 넘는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씨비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오백 퍼센트 다섯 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백팔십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이백억, 자본총계 사백억, 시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다섯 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과-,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십일월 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십일월 달 최소 두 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십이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십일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것도 알아둬야 돼요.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면 내려가지만 내려가면 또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굉장히. 이렇게 한 방에 원웨이로 죽는 주식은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어떠한 경우든 돈이 들어갔습니다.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떠한 방식으로든 반등 한번 세게 줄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니까, 자, 지금부터는 조금 분할로 분할로 눌려갈 때마다 잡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하지만 무작정 지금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 지금 전반적으로 악재 모멘텀밖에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추세를 한번 타기 시작하면요, 어마어마하게 내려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하더라도 적정한 라인, 적정한 때 잘 봐서 그런 라인 때 지지받아준 다음에 평단가 잘 만들어가지고 슈팅 줄 때 대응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러한 매수 타점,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삼 차 매도가, 추가적인 모멘텀까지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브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백 퍼센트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오백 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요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참여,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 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